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릴리앤 오늘은 설 맞이해서 이름이 뭐게요?
맘입니다. 구황작물 볼이라는 걸 만들어 볼 거예요.
건강볼이라고도 하죠.
네.
이 고구마 당근이 뿌리채소라고 하는데요. 그 옛날 사람들이 가뭄이 일어나도 뿌리채소이기 때문에 어, 전혀, 전혀 영향 안 받고 먹을 수 있어서 그냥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를 구황작물이라고 했대요.
주식에 영향을 안 받고,
그래서 오늘 볼을 만들 거니까 이름을 구황작물볼이라고 네, 붙여봤습니다.
네, 감자, 옥수수도 거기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네. 네. 준비물 설명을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삶아서 으깬 고구마, 당근 이 오백 그램이거든요.
삶아서
어, 고구마가 사백 그램, 그리고 당근이 백 그램.
저희가 여름에 좀 비축해 놓은 냉동 옥수수를 <laughs> 해동시켜서 다 일일이 손으로 까서 살짝 구웠어요. 살-, 박력분 백 그램.
네, 이걸 채쳐서 한번 넣어줄 거예요.
네.
그리고 이 베이킹 파우더랑 베이킹 소다가 각각 일 티스푼 들어있어요. 일 그램이죠. 이것도 채쳐서 넣어줄게요.
네. 네. 우유를
근데 우유를 섞여야지. 넣어야지.
오십 밀리리터만 넣어줄 거예요. 이거 지금, 지금 우유 오십 그램만 들어갔고요. 오십 밀리리터만 들어갔고.
자, 이렇게 다 섞어준 반죽은 한번 패닝을 해볼 건데요.
아, 그리고 오늘 릴리님이 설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한복을 입고 <laughs> 여러분께 인사드리는데 먼저 말씀을 안 드렸네요.
<laughs> 아, 자, 여기 테프론 시트지에 깔았고요.
네. 자, 여러분.
자, 이걸로 이렇게 펴가지고 옵니다. 오호.
자, 모양은 여러분들 자유지만, 자, 마음대로 옥수수를
오호, 호. 안에다 와르르르르르르.
채워주세요. 티스푼을 준비해 드릴까요?
아, 아니, 괜찮네.
여러분, 옥수수에 바삭한 식감을 위해서 섞지 않았어요. 섞지 않았는데 이 안에다가 저희가 옥수수를 홈을 파서 옥수수를 넣어줄 건데, 이렇게 나무 주걱이나 뭐 혹시 수저라도 있으시면 이렇게 돌려서 홈을 파주시면 굉장히 잘 되네요.
이렇게 돌려가지고 하면 되게 잘 되더라. 줄게요.
네, 이렇게 여러분도 깨알 팁을 드릴게요.
잘 만들어 보시기. <laughs> 한복을 입고 하니까 옛날 사람들이 어떻게 한복을 입고 요리를 했을까. 아, 지금 이거 올리기도 막 묻을까봐 힘든데.
맞아요. 그죠. 옛날에 한복 입고 아궁이 이런 데서 막 가서 일하고.
지금 시대에 태어나길 잘했어. <laughs> 자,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자, 이거를 백오십 도에서 삼십 분간 구워줄 거예요. 한번 구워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죽을 이 오븐에 넣어줄 거예요. 맨 첫 칸
네, 첫째 칸에
백오십 도로 맞춰준 다음에 닫을게요.
닫고
삼십 분. 자, 이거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완성했습니다. 저는 한복 불편해서 벗었어요. <laughs>
백오십 도에서 사십 분 구웠습니다. 어, 색깔이 잘 안 나서 사십 분 구워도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구워지는,
그러니까 위에 옥수수가 되게 바삭하게 익었어요.
맞아요.
한번 먹어보세요.
옥수수가 네, 이런 식감을 주기 위해서 더 구웠어요.
음, 진짜 바삭거려요. 한번 릴리앤맘. 자, 이렇게 한번 차려보았는데요.
예쁘죠?
이쁘죠? 아, 밀가루를 넣으니까 훨씬 더 잘 떼지고 보세요.
모양도 예뻐졌어요.
그럼
바삭하게 보여요. 음,
저번에 그냥 고구마랑 당근만 넣고 했던 것보다 진짜 훨씬 맛있어요.
담백해요.
음,
옥수수 식감은 이래요, 여러분. 그 예전에 먹던 그 밭두렁 아세요? <laughs> 밭두렁 모르죠?
밥도요? 알아요. 그 조그만 이빨 같이 생긴 <laughs> 누런 이빨.
<laughs> 아유, 유린이 옛날 사람. 옛날 과자들.
아, 그것도 있잖아요. 뭐, 그 쥐돌이. 아, 깨, 깨돌인가?
음.
<laughs>
아이들에게 간식을 이렇게 맛있는 간식을 선사해 주시고,
그러게요. 진짜 설탕도 안 들어가고.
어, 진짜 담백하고 맛있죠?
어, 진짜 맛있네요. 생각날 음, 잠깐만요.
인사하고 우리 좀 더 먹어볼까요? <laughs> 릴리님? <laughs> 네.
잠깐만요. 목 맥혀.
어, 목 맥혀요.
음.
<laughs> 아직 잔, 잔에 적응이 좀 덜 돼서 잔을 제가. 자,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여러분. 자, 이제는 다음
자, 다음 시간에 저, 네, 돌아오겠습니다.
더 신나는 영상으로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만나요.